코나아이 지금 보이시죠? 세력 포착은 13,100원인데 저희들은 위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 포착 가격에 위에 쫙 올라가다가 우리는 세력 포착 가격에 13100에 딱 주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체결시켜주고 지금 13 밑에 내려왔죠. 100 아래. 그러면 감사히 추가 매수해버리면 돼요. 여기 13100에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고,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매수해버리면 돼요. 자, 그러면 코나아이가 세력 포착되고 나서 음봉에서 매수하는 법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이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매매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말고는. 이렇게 아침에 떴는데 여기 음봉에서 기다린다. 무슨 가격에서? 세력포착 가격에서 기다린단 말이에요. 이 세력포착 가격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나아이 여기서 딱 매수하고 나니까 지금 바로 이제 수익으로 돌아설라 그러죠. 지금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DST 로봇은 바로 수익 나버렸습니다. 지금 2410에서 샀는데 지금 바로 1% 지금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죠. 요것도 지금 우리가 음봉에서 매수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DST 로봇, DS 코나아이, 그 다음에 지금 한일단조도 지금 밑에서 걸어놨는데 올라가고 있죠. 상한가 갈라 그러는데 또 사면 돼요. 자, 어때요? 코나아이, DST 로봇 두 개 다 양봉 나와버렸죠. 한일단조는 상한가 갔습니다. 그러면 상한가 가더라도 아까 여러분들이 매수했던 가격 있죠. 2955 여기는 항상 매수해야 됩니다. 매수 주문을 항상 걸어 놓으세요. 8월 8일날 2750원에 세력이 포착되고 나서 급등 나온 겁니다. 정확하죠? 8월 8일날 세력 포착 나오고 오후에 여기 딱 내려와서 체결시켜주고 이렇게 급등 나와버린 겁니다. 보이죠? 그죠? 세력들은 이렇게, 요거는 한일단조에 있는 세력들은 아주 고급진 세력이에요. 고급진 세력이다. 고급진 세력이다. 고급진 세력이다. 눌렀어 1 갭 상승 상한가 나옴. 알겠죠? 요런 거는 요렇게 매수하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자동 매수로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곧 선보일 겁니다. 자, 코나아이 아시겠죠? 이제 수익 바로 나는 거, DST 로봇 바로 수익 나는 거, 이게 음봉 세력 포착 매수법이었습니다. 오늘은 뭐 세 종목 다 설명 바로 해봤네요. 예.